진짜 뭘 저렇게 많이 준비했어?
이 정도 높이로 들자. 이 정도 높이로.
오케이, 우리 자 일단 내려주세요.
내려줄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안녕. 난 3.
난 초야.
우리는 3초야.
3초.
3초?
지금부터 모든 걸 다 3초 만에 해볼게.
오, 이것도 개구석.
진짜 개콘이다. 진짜.
지금 테레비 보는 것 같아.
내가 3초 만에 프레디 머큐리가 돼볼게.
3초 만에.
1, 2, 3. 얍.
큰일 난 거 아니야?
펜으로 수염을 그렸어.
지금 수염을 그렸어요.
안 보였어.
펜으로 수염을 그렸어.
저는 3초 안에 지구를 들어볼게.
지구를 들어볼게.
지구를 든다고?
자, 우리 다 같이 세주세요. 자, 1, 하나, 둘, 셋, 셋.
얍.
오, 이거는
오, 좋았다, 좋았다.
갈게 이제.
야, 저 소품을 언제 저렇게.
이번엔 내가 3초 만에 양양에 다녀올게. 잠시만.
양양?
양양.
서퍼비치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양양 갔다 올게.
어, 그래요. 네. 자.
여기 이태리인데?
양양 갔다 올게 3초 만에.
하나, 둘, 셋. 양양 서프비치! 양양 서프비치! 양양 서프비치!
너무 추워. 얍. 얍.
양양 서프비치!